퀴즈박스 숨은 그림 찾기 박물관 구경편. 아이들이 박물관에 견학 왔습니다. 곧이어 나타날 유물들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씩 찾아보세요. 모두 12개입니다. 먼저 현재 모습을 10초 동안 잘 보고 눈에 익혀두세요. 이제부터 찾아보세요. 10초 지났어요. 20초 지났어요. 잠시 후 정답을 발표합니다. 시간이 더 필요하시면 일시정지 버튼을 클릭하세요. 이제 하나씩 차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물은 계단 중간 왼쪽에 있네요. 갑옷을 입은 기사는 왼쪽 중간에 있네요. 긴 칼은 위층 유리창 오른쪽에 있네요. 이집트 미라는 공룡 왼쪽에 있군요. 여인 초상화는 오른쪽 상단에 있네요. 도끼는 긴 칼 옆에 있고요. 뼈다귀는 공룡 발 아래에 있네요. 알라딘 램프는 가운데 진열장 안에 있군요. 러시아 달걀 예술품도 진열장에 있네요. 그리스 남자 흉상은 위층 가운데에 있네요. 트로피는 공룡 꼬리뼈 아래에 있군요. 헨리 8세 초상화는 위층 왼쪽에 걸려 있네요. 모두 확인했나요? 다음에 다른 문제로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